둘, 셋!
호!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네, 몬베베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아시나요?
바로바로 몬베베 다섯 번째 생신
생일입니다!
생신,
아, 그럼요. 존경하니까.
네, 맞아요. 9월 26일 몬베베 다섯 번째 생일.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몬베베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 노래가 굉장히 네, 이건지 몰랐어요.
이건지 몰랐어요.
네. 네. 여튼 몬베베 다섯 번째 생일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의 생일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축하해줄 거예요.
네, 그리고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니까요. 오늘 하루는 행복한 일만 가득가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몬베베 저희 컴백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시면은 빨리 만나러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 알죠?
네.
언제나 건강해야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외쳐볼까요? 사랑한다! 몬베베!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안녕!
안녕.
Happy birthday. 자, 둘, 셋.
호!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셋, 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몬베베 생일 축하합니다.
Let's go!
Let's go! 몬베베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화난 거 아니세요?
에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올해로 몬베베가 벌써 야, 6살.
네. 네.
6살, 7살이죠.
아, 그렇죠. 몬베베 6살.
한국 나이 7살. 아직 아직 애기야.
어린이집 가야겠다.
몬베베 6살이구나.
있겠구나.
몬베베 6살이구나.
너 4살이지.
안녕.
자, 벌써 그만해.
몬베베 6살이구나.
벌써 여섯 번째 생일을 맞았다고 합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여러분.
그래요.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2015년부터 정말 지금까지 변함없이 그리고 아낌없이 항상 사랑해준 우리 몬베베 여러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몬베베의 날인 만큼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가 행복하게 해줄게.
이게 6살 말투.
네. 앞으로도 우리가 같은 곳을 바라보며 발맞춰 걸어가는 그런 사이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돌이켜보면 몬베베와 함께한 날들 모두 다 하루도 빠짐없이 행복했는데 앞으로도 함께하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축
Happy birthday!
Goodbye.
HB.